클래식한 포마드 스타일링의 기본이 되는 7:3 포마드 스타일링 방법. 스타일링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뷰스타 윤광국입니다. 자, 이제 고데기를 하기 전에 우선 머리를 드라이기로 말려줘야겠죠? 머리를 말려볼게요. 머리는 말릴 때 이렇게 가르마를 살짝 타면서 머리를 말려주세요. 내가 원하는 가르마를 이렇게 타주시면서 머리를 말려주시면 돼요. 여기 나누는 부분이 겹치지 않도록 이렇게 나눠주시고요. 이렇게 머리카락을 잡아주신 다음에 뿌리 쪽에 고데기를 넣고요. 이렇게 가로로 꺾어주세요. 머리카락을 잡고 뿌리 쪽에 넣어주신 다음에 뿌리 쪽만 이렇게 꺾어주세요. 이렇게 뿌리가 살짝 꺾여요. 그러면서 이제 머리 포마드를 발랐을 때 깔끔하게 가르마 나눠놨잖아요. 거기 이제 넘어가지 않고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스타일링이 되니까 이 방법을 이용해서 뿌리 쪽 드라이를 먼저 해주세요. 자, 이렇게 뿌리 쪽 드라이를 하고 나면은 이제 핀셋을 이렇게 빼도 이렇게 넘어가지 않아요. 이 양쪽 머리 같은 경우에는 뒤로 바짝 넘길 거라서 웨이브를 좀 더 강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위로 올라갈수록 웨이브는 조금 더 약하게 넣어주시면 돼요. 위쪽까지 웨이브가 좀 이제 강하다 보면은 이제 스타일링을 했을 때 좀 뽀글뽀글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래쪽은 강하게, 위로 갈수록 약하게 그냥 C컬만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머리카락을 잡고 이렇게 굴려주시면서 C컬 드라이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앞머리 부분 있죠? 여기 이제 가라앉는 분들은 앞머리를 들어주신 다음에 고데기를 넣고 이렇게 꺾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반대편 머리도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뒤로 강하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고데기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이제 모양을 만들어 줬잖아요. 그 다음엔 이제 포마드를 이용해서 제품을 발라줄 거예요. 포마드는 이렇게 손에다 덜어서 비벼주세요. 제가 제품 바를 때는 금방 처지는 이 옆머리 먼저 제품을 바르거든요. 이렇게 옆머리를 뒤로 넘겨주시고요. 바짝. 그리고 이제 포마드를 조금 더 덜어서 이제 위쪽 머리를 손으로 이렇게 빗질 하듯이 제품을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가르마를 나눠놨잖아요. 그 가르마 나눠놓은 대로 이렇게 가르마를 나눠서 스타일링을 해주세요. 윗머리랑 앞머리를 이렇게 뒤로 넘기면서 스타일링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포마드를 바르고 났으면은 세팅력을 위해서 스프레이를 머리에 뿌려주세요.
앞머리와 이 옆머리 부분을 많이 뿌려주시면 되고요. 포마드 제품만 사용하면은 세팅력이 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세팅력이 있는 스프레이를 같이 사용하시면은 포마드를 바르시고 나서 스프레이를 꼭 뿌려주시는 걸 잊지 마세요. 언제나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릴게요.